안녕하세요. 미소맘입니다. 아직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지금 복도에서 겨울을 너무 대견하게 잘던 이렇게 저희 작은 소품들입니다. 지금 바로 보이시는 건 여기 가자니아인데요. 가자니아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수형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장가지를 많이 쳐내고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기르시면 굵은 수형만 이렇게 따듬어서 키우시면 꽃이 피면 굉장히 멋집니다. 제가 롱화분에서 이렇게 몇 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복도에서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 지금 싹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목본위에서 이렇게 싹 보이시죠? 싱싱이 탄물도 가끔씩 동백은 이렇게 굉장히 수분을 좋아하거든요. 공중습도를 좋아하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가끔씩 싱싱이 1000대 1, 500대 1 이렇게 타서 희석한 물에 이렇게 스프레이도 해줍니다. 애기 동백이에요. 뒤에 있는 꽃피는 아이는 요게 지금 무늬 동백 올해 취설인데요. 원래는 꽃이 안주 안 왔네요. 꽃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재 철사로 제가 이렇게 행인 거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따뜻한 봄날 몇 분께만 이렇게 많이는 못 드리고 한두 점씩 드리려고 나눔을 해 드리려고 제가 지금 시간 날 때마다 몇 점씩 만들고 있는데요. 원래는 화분을 하나도 만들지 못해서 화분은 이제 나눔을 못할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죠? 이렇게 난을 걸어도 이렇게 예쁩니다. 일반 화초도 괜찮지만 여기다가 수태에 넣어서 난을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심으셔서 감상하셔도 굉장히 멋집니다. 좀 부족하지만 3월 한 중순쯤 돼서 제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싱싱이 탄물 이렇게 가끔씩 습도를 좋아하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공중 분무를 해주면 병충해 예방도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대모루입니다. 대모루도 2년 3년 키우니까 이렇게 예뻐집니다. 수형이. <laughs> 이렇게 겨울을 굉장히 건강하게 잘 났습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In the night when shadows creep, a voice inside me starts to weep, whispering secrets I can't keep. A light appears, my heart to steep. Light in the darkness shining through, guiding me to something true. Every doubt fades into view. With you I find my way anew.